네, こんにちは。今日はいかがですか? 자, 오늘은 자, 怠ける 들어가겠습니다. 해석은 똑같아요. 게을리하다. 네, 앞에서 얘기했듯이 차이가 일상적으로 좀 많이 사용을 하고요. 해야 할 일을 예, 무의식적으로, 음, 오코타르는 의식적으로 음, 하지 않은 경우, 나마케루는 무의식적으로 깜빡하고 잊고 하지 않은 음, 그런 경우를 나타냅니다. 그리고 태만한 태도, 행동을 예, 표현할 때 나마케루를 더 많이 사용합니다. 의욕이 없고 칠칠하지 못하고 교활하고 빈들거리는 느낌, 이런 것에 착목한 표현입니다. 그래서 나마케루는 조금 나태한 음, 모습, 이런 쪽에 더 많이 사용한다. 무의식적으로 어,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았을 때 나마케루를 사용한다는 것에 초점을 두면서 예문을 들어가겠습니다. 그 학생은 완전히 학업을 게을리하고 있다. その生徒はすっかり学業を怠けている。その生徒はすっかり学業を怠けている。その生徒はすっかり学業を怠けている。 다음, 자, 학생의 의욕이 없거나 야무지지 못함의 결과를 좀 더 초점을 두고 얘기하는 것입니다. 자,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. 그는 꾀병을 부리고는 일을 게을리했다. 彼は仮病を使っては仕事を怠けた。彼は仮病を使っては仕事を怠けた。彼は仮病を使っては仕事を怠けた。 자, 교활한 상태, 요런 어, 어, 초점이 이, 가 있습니다. 게을리했다. 음. 자, 마지막 문장 보겠습니다. 한동안 재활 근력 운동을 게을리 했더니 다리의 근력이 떨어졌다. しばらくリハビリの筋トレを怠けていたら足の筋力が落ちた。しばらくリハビリの筋トレを怠けていたら足の筋力が落ちた。しばらくリハビリの筋トレを怠けていたら足の筋力が落ちた。 네, 이렇게 좀 게을리하는 모습, 그리고 무의식적으로 음, 게을리하는, 의식하는 것이 없이 무의식적으로 으로 게을리하는 표현을 예, 좀 더 어, 나타내고 싶을 때 오코타르보다는 나마케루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간단하게 예문을 제시했고요. 좀 더 예문을 추가해 나가시면서 앞에 오코타르와 좀 더 비교해 가시면서 문장을 예, 추가해 나가시면은 별 문제 없이 오코타르, 나마케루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오츠카레사마 데시다. 대화마다..